나와 이게.
아니 저희 밀렸을 때 이게 되는지 보려고.
아, 아.
지금 불이 다 안 붙었어.
예.
불이 다 안 붙었어.
원래 이게 시뻘건 게 쫙 하면은 왜 안 붙었어?
그때 가서 먹었잖아. 너, 너 없었어?
왜 안
지금 색깔을 한번 보세요. 이런 식으로 나와.
오, 금방 금방 되네. 금방 돼. 포장이 그거죠, 포장?
아, 잘라서 좀 더 있어도 돼요. 주문도 뭐야 포장 배달이 많아요. 이것도 배달하는 데가 많거든요.
이거 봐봐, 색깔이. 색깔이
많이 나가고.
요게, 요게.
그 불하고 밑에 물이랑 아무 관계 없는 거지. 이
연기가 날 때는 이제 석쇠 묻은 양념 같은 거 그런 것만 청소만 해주면 돼요.
석쇠만 잘 닦아주면 연기 안 나.
거의 안 나 연기가요. 예.
그게 간단해, 이거.
그 고기 구울 때만 문 열어놓고 고기 다 구웠다 그러면 문을 다 닫아버리면 돼요.
열이 센 때는
그러면 화력 자체가 불이 숯불이 꺼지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돼요. 문 열어놔 버리면 공기가 통하니까 화력이 금방 사라버리잖아요.
얼른 나.
예, 좋네.
일단은,
음. 고기 색깔도 이쁘잖아요. 깔끔하고.
일단 다 먹어봐.
한번 넣어볼까? 다시?
이 상태에서 한번 주세요.
응, 갖고.
야, 그 맛은 갈비 맛은 엄청 좋네. 물은 저기서 저 기름은 다 빠졌고 이건 수분이야. 엉기질 않아. 하얗게 돼지 기름이 엉기다가나 그건 없어 이게. 저기서 벌써 기름은 다 제거가 돼 있는 거지.
어, 이거 열- 열어주세요.
안, 안 해도 돼? 이거 너무 탄다.
어, 색깔 봐.
괜찮네?
응, 깔끔하잖아요. 뒤집어 봐,
뭐가?
열어보세요. 와.
상태가 아닌 거, 끝에
일단 한번 먹어봐요, 맛을.
얼마 깔끔합니까? 이거 테이블 바로 나가면 되잖아요. 테이블에 익은 거 먼저 바로 골라서 먹으니까.
케이크는 좋네.
예.
정말 식었다.
아니, 아니, 오늘 테스트하러 온다고 했으면 준비 다 됐다고 해놓고서는
그리고 수선.
아니, 아니, 저,
이렇게 안 해놓으시면은,
수선, 이걸 넣어.
것 같은데 이게 이- 익었잖아.
빼- 예.
그러니까 이게 하얀데 익어서 나도 아, 다 안 익었네 하는데
어, 겉으로 봤을 때 그런데 바로 나와서 바로 먹는다니까, 테이블에서.
먹어봐, 맛을 보고 육즙이 살아있나 안 살아있나를.
어차피, 예. 어차피 테이블에서 익은 거 먼저 골라서 먹으니까, 음, 100%다 익힐 필요가 없죠.
아 이건 100% 익은 거예요.
아니, 세팅 좀 해놓으시라니까, 그렇게, 예? 목요일 날 와서 테스트한다고 그러니까, 알 자체가 부드럽죠.
아니, 저, 이게, 이게 좀, 그, 오시기 바로 직전에 이게 설치가 돼가지고,
방금 이거를 설, 방금 설치가 됐어요.
음.
이거 다 익었구나.
음.
아, 진짜 맛있다니까. 한- 한-
드셔보세요. 시식해보세요.
한식이 좋다.
자, 간단해요, 이거.